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영등포구협의회는 지난 12월 10일 구청 3층 기획상황실에서 2019년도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총회에는 대행기관장인 채현일 영등포구청장을 비롯해 윤준용 구의회 의장, 반풍록 협의회장 등 평통자문위원들이 참석했습니다. 변윤수 기자입니다.
2019년 4분기 정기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국민참여 통일기구로서 정기회를 통해 자문 여러분의 의견을 토론과 합의를 거쳐 대통령께 건의하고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위한 다양한 방안들이 실현될 수 있도록 국민적 공감대를 확산시켜 정책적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토론회 어떤 남북관계 발전, 평화통일 정착을 위한 어떤 건실한 어떤 토론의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현지지도하던 김정은 위원장은 남측과의 합의를 통해 남측 시설물을 철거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우리 정부가 실무회담을 통해 이 문제를 풀어가자고 제안했지만 북측은 이를 거절하며 서면 합의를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민주평통과 우리 국민의 저력을 믿습니다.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를 향해 지치지 말고 나아갑시다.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를 확산하는 일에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
저희가 이제 평창 올림픽을 또 예기치 않게 그 전에 굉장히 또 갈등이 있었는데 평창 올림픽을 맞이하면서 또 평화의 바람이 불었는가 싶었는데 지금 또 이제 믿기지 않을 만큼 또 어떤 위험을 감지해야 될 만큼 또 굉장히 그 남북의 관계라든가 세계적인 관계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저희랑 같이 한번 의견을 한번 말씀해 보시죠. 마이크.
남한의 기술력이나 자본 그리고 거기 이제 저임금 이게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1억 원 정도 어떤 제품을 생산을 하면 8,350만 원 들어가는데 우리나라 근데 거기는 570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갑니다.
네. 네.
개성공단이 빨리 재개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지혜를 모아야 하지 않겠냐는 생각합니다.
네.
각자 이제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에서 추천을 받은 사람이 기관 내에서 추천을 받은 사람이 남한에서는 북한으로 가서 한번 살고 북한에서는 남한으로 서로 교류를 해가지고 한번 그 어떻게 살아가는 건지 그거 한번 살아가 보기가 있고요. 그 외에 뭐 교육적인 거 아니면 기술적인 거, 문화, 관광, 의료에 대한 거를 좀 기술을 서로 보완할 수 있게 그런 거를 좀 협력 차원에서 좀 진행하는 게 어떠냐 그런 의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 예. 그 한 달 살아보기 저는 무서워서 못 갈 것 같아요.
네, 저는.
다 같이 한 방향을 볼 때, 절실할 때 이루어집니다. 모든 일은. 그중에 저희들 참 그런 말 많이 하죠. 정치인들 참 찌찌찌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의견은 많을 수 있습니다. 저마다 다만 평화에 대한, 통일에 대한 부분만큼은 한 방향이고 한 목소리일 것입니다. 그분들도. 그죠? 그래서 여기 자문위원님들이 또 한 번 여러분들은 이제 평화 프로세스에 여러분들이 각 동을 아니면 내 주변 사람들을 왜 우리가 평화로 가야 하는지를 알고 있지만 한 번 더 각인시켜줄 여러분들이 바로 평화의 전도사들이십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의장 대통령 문재인, 전수 민주평통 영등포구 협의회장 반풍록.
하시고요. 자, 찍겠습니다. 찍으세요. 네.
화이팅!
그대로 액션.
화이팅! 우리 다 같이 통일을 위하여! 위하여!